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. 오늘은 도파민 네이션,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파민 네이션, 그러니까 도파민 국가, 도파민 사회를 의미하죠. 도파민에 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사회와 국가가 이제 도파민 네이션이다. 물론 도파민은 여러 활동으로 얻을 수 있지만 가장 쉽고 강력하게 얻을 수 있는 게 마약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내내 떠오른 이미지가 뭐냐면, 최근에 미국의 필라델피아나 샌프란시스코 거의 뭐 좀비 도시가 되어가고 있잖아요. 저는 좀 오래전에 이 두 도시를 방문했던 적이 있는데 뭐 아주 아름다운 도시다, 뭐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, 최근에 유튜브에 소개되는 영상들을 보면 거의 뭐 좀비 영화 수준인 것 같아요. 이 마약에 취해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운타운을 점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아, 그래서 이 도파민 네이션이 단순한 은유, 비유가 아니라 이제 실제 지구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일이구나 하는 느낌을 가졌고, 또 하나는 최근에 미중 정상회담이 있었는데 세계의 이목이 집중됐잖아요. 그런데 이 회담이 이름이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, 바로 이제 도파민 회담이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왜냐하면 중요한 의제 중에 하나가 미국의 이 펜타닐이라는 이 마약으로 인해서 지금 좀비 도시가 되어가고 있는 건데, 요 마약의 원료가 이제 중국에서 생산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바이든이 시진핑에게 그 원료 생산을 막아주시오. 그게 이제 중요한 의제였죠. 어떻게 보면 미국 입장에서는 가장 심각한 그런 문제일 수가 있죠. 아, 이게 바로 도파민 회담이 아닐까, 뭐 이런 생각까지도 해보게 됐습니다. 일단 도파민에 대해서 뭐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, 우리 뭐 워낙 자주 쓰는 단어라서 다들 어느 정도 이제 느끼고는 있죠. 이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 막 성취감, 보상감, 그리고 이제 쾌락이 생기는 거야. 그리고 우리 몸을 흥분시켜서 인생을 살아갈 막 의욕을 주고 흥미를 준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도파민은 아주 필수적인 신경 전달 물질이 되는 건 맞아요. 그런데 문제는 이게 과도해지는 것, 이게 문제가 되겠죠. 도파민과 함께 알아야 될 게 세로토닌이라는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인데, 상호 보완적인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세로토닌은 막 흥분 이런 게 아니라 안정, 행복한 마음, 그리고 뭐 우울함이라든가 불안감을 줄여주는 거죠. 그래서 행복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는데, 도파민과 서로 이제 반대로 움직이는 그런 게 일반적인데, 이 책은 아니라 다른 책에서 읽었던 내용인데, 우리 막 정열적인 사랑 있잖아요. 누구와 막 사랑에 빠져서 막 좋아 미칠 것 같은 이런 정열적 사랑, 요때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동시에 올라간다고 합니다. 성취, 보상, 쾌락도 올라가고 안정, 행복도 올라가는 거야. 막 우울, 불안도 다 사라지고, 이게 바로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동시에 상승해서 생기는 현상인데, 이거는 필연적으로 일시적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영원히 그렇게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열적인 사랑, 이 지속기간이 짧으면 뭐 한 일, 이 개월에서 정말 길어도 일, 이 년 이내에 끝나게 되는 그 원리를 바로 이 신경 전달 물질의 작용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그냥 참고로 한번 드려봤습니다. 중요한 건 이 부분인데, 자, 과학계의 이제 발견 중에 가장 중요한 결정적인 발견이 뭐냐, 우리 뇌에 관련돼서 이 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우리 뇌는 쾌락과 고통을 같은 곳에서 처리를 한다는 거예요. 쾌락은 쾌락 따로, 뭐 고통은 고통 따로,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아주 동전의 양면처럼 그냥 붙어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뭐 지속적으로 쾌락만 뽑아 먹겠다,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. 쾌락을 얻겠다 그러면 반드시 고통이 따라오게 돼 있죠. 아까 정열적인 사랑 이야기를 했는데 그 사랑의 달콤함, 그 뒤에는 어떤 고통이 옵니까? 뭐 이별, 너무너무 고통스럽잖아요. 뭐 사랑만은 않겠어요, 이런 대중가요 가사가 있는데, 실제 그런 깊은 사랑에 빠져보면, 그리고 이후에 뭐 이별이라든가 배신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처, 고통을 경험해 보면 뭐 그런 생각이 절로 나오는 거죠. 더 이상 사랑은 못하겠다, 안 하겠다. 그 정도로 쾌락도 큰 만큼 고통도 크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마약 정도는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 음주가 있죠. 음주로 인해서 막 기분 좋고 뭐 쾌감이 있고, 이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됩니까? 다음날의 그 숙취의 고통 또한 그 수준, 그 정도만큼 올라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음주와 숙취도 쾌락과 고통의 양면이 되는 것이고, 우리 마약 같은 거 어떻게 돼요? 황홀함을 느끼겠죠. 근데 그 황홀함을 느끼는 만큼 거기서 벗어났을 때 낭떠러지로 추락하는 그런 비참함이라든가 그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고통, 그러니까 또 마약을 찾게 되는 거잖아요. 그게 또 그만큼 엄청나게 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쾌락과 고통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. 뭐 쾌락이 쭉 늘어나면 어떻게 됩니까?
이 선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면 고통이 쾌락 위치에 가고 쾌락이 절로 벗어나겠죠. 쾌락을 느꼈다가 돌아와요. 그러면 원래 그 자리가 쾌락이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 고통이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붙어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또 쾌락을 추구해야 되고, 벌써 쾌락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 그 정도 수준으로는 또 쾌락을 못 느껴요. 거기서 더 저쪽으로 가야지만 쾌락을 느끼는 거죠. 그러니까 쾌락에도 내성이 생기는 것이고, 그래서 쭉쭉쭉 저쪽으로 가보지만 끝간데 없이 갈 수는 없잖아요. 어느 한계에 달하면 동일한 시도를 해도 쾌락을 못 느끼는 거죠. 쾌락 불감증에 빠지는 거예요. 결국은 그 끝이 정해져 있는 거죠. 자, 그럼 반대로 고통을 볼게요. 고통을 이쪽으로 쭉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? 고통이 있던 자리에 쾌락이 오죠. 그러니까 작용은 똑같아요. 고통을 느끼면 그 다음에는 또 쾌락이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책에는 마약 중독을 끊기 위해서 고통에 중독되는 그런 사례가 나오는데, 이 찬물 샤워를 하고 나면 그 이후에 엄청나게 황홀경을 느낀대요. 이 찬물 샤워의 고통이 크면 큰 만큼 찬물 샤워 이후에 그 쾌락도 커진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끊임없이 물의 온도를 낮춰요. 나중에는 그 얼음을 얼리기 위한 전용 냉장고까지 구입을 해서 그 온도를 또 계속 낮추는 거예요. 고통에 중독이 되는 거죠. 마찬가지 똑같은 거예요. 고통이 또 계속하고 그 다음에 오는 쾌락, 그 양을 늘리기 위해서 고통을 또 이쪽으로 더, 그러면 또 내성이 생기고 불감증이 걸리는 거죠. 우리 고행하는 수도사들 아마 뭐 이런 경험들이 있지 않을까. 고행의 강도가 크면 클수록 그 고행 이후에 쾌락도 크고, 그러니까 이 쾌락과 고통, 떨어질 수 없는 이 구조, 이거를 정확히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것을 추구한다는 거, 결국 그 끝이 정해져 있는 일종의 비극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. 그래서 석가도 중용을 강조를 했고, 많은 철학에서 평정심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잖아요. 아타락시아, 쾌락도 고통도 아닌 평정. 대뇌 변연계 자본주의. 그러니까 우리가 자본주의에 뭐 다양한 닉네임을 붙이는데, 이 도파민 자본주의가 이제 대뇌 변연계 자본주의다. 여기를 자극함으로써 쾌락을 엄청 얻을 수 있는 이런 사회다. 이런 상징으로 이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도파민 자본주의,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. 인간은 열대우림의 선인장이다. 어떤 인간? 현대인들. 그러니까 과거에는 도파민을 분비할 수 있는 대상이 별로 없는 거야. 그런 행위들이. 먹을 것을 봤을 때. 근데 먹을 걸 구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도파민은 매우 일시적이고 짧은 경험일 수밖에 없는데, 현대는 어떻습니까? 그냥 널려 있는 거예요. 특히나 향정신성 의약품, 의사의 처방만으로도 구할 수 있는 이런 도파민들이 막 다 널려 있죠. 그리고 지하에서 거래되는 마약들. 그래서 지금 이 사회가 도파민 네이션으로 가는 이유, 가장 결정적인 거는 중독 물질의 접근성이 매우 쉽고 높아졌다는 거예요. 그 마약류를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. 미국 같은 경우에는 처방전만 있으면 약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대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좀비 도시로 변해가는 게 아닌가. 일단은 이 접근성을 차단하는 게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. 인간은 열대우림의 선인장이다. 뭡니까? 선인장에게는 한 방울의 물이 엄청난 도파민인데 열대우림, 그냥 습기가 막 날아다니는 거죠. 도파민이 날아다니는 거야. 거기에 대한 아주 적절한 비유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중독 물질이 아주 효능이 높아졌다는 거야. 보통 중독 물질을 통칭해서 오피오이드라고 한단 말이에요. 오피는 opium, 아편에서 온 말이고, 오이드는 무엇과 비슷한, 오피오이드, 아편과 비슷한 이런 물질을 통칭해서 오피오이드라고 부르는데, 그 효능이 아주 향상이 됐어요. 그러니까 아편을 피우다가 그 다음에 자, 통증을 많이 느끼는 환자들을 위해서 모르핀이 개발된 거예요. 뭐 아편하고는 비할 수 없는 그런 수준이 되는 거죠. 그 환각이라든가 뭐 중독성이라든가. 그 다음에 독일에서 이 모르핀을 또 향상시켜서 헤로인을 만들게 되는데, 이게 독일어로 용감하다, 어, 거기서 만들어진 단어라고 합니다. 모르핀보다 또 다섯 배 높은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. 거기서 펜타닐이 만들어지는 거야. 펜타닐은 거기서 또 뭐 열 배, 뭐 백 배, 뭐 그 정도 수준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아주 강력한 중독성이 아주 높은 이런 오피오이드가 나오고 있다. 이게 바로 이 좀비 도시, 도파민 네이션을 만드는 또 아주 큰 이유가 되겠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양극화도 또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. 특히나 양극화에서 하층에 속해 있는 가난하고 교육 수준이 낮은 계층에서 이 오피오이드에 중독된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. 일단 자존감이 없는 거죠. 취업에서 소외되고 교육에서 소외되고 또 존중감에서 소외되는 거예요. 또 인종에서 소외되고, 그리고 실제 가난하고 돈이 없어서 질병에 걸려도 병원에 가지 못하고, 그래서 펜타닐로 고통을 줄이면서 버티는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. 그래서 도파민 네이션으로 가는 걸 막기 위해서는 양극화 줄여나가는, 그리고 특히 가난하고 교육 수준이 낮은 이런 계층을 사회에서 관심을 갖고 돌보는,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그리고 현대인들은 기계화라든가 노동시간이 계속 줄어들고 있잖아요. 남는 시간이 많죠. 그리고 그 남는 시간에 아주 작은 순간의 지루함도 견디지 못한다고 합니다.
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만 해도 아주 짧은 시간에도 스마트폰이 없으면 되게 심심해지는 것 같아요. 스마트폰 안 되는 엘리베이터 있잖아요. 가만히 이렇게 서 있는 것도 왠지 뻘쭘하고 지루한 느낌. 그 정도로 우리의 성향이 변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순간을 불꽃튀게 보내야 된다, 이런 마음으로 오피오이드에 손을 대는 이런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제가 책을 읽으면서 느낀 거는 여튼 어, 접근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그러려면 이 고통과 쾌락의 메커니즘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쾌락을 한번 주워 먹어 보겠다, 그러면 벌써 고통이 그냥 따라갑니다. 그리고 내 삶이 고통스럽네, 너무 비관할 필요가 없어요. 또 고통을 극복해내면 그 자체만으로 쾌락이 쫓아오는 거죠. 이 쾌락과 고통의 메커니즘, 어, 이걸 이해하는 게 우리 또 인생을 이해하는데 어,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